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아, 풍력발전기 돌아갑니다. 이제 에, 해가 넘어가는데 저녁놀이 아름답습니다. 첫째, 에, 풍력발전기 소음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날개 넓이가 넓어서 어, 바람 받는 면적이 많아서 어, 전기를 많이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 강풍이 불 때, 태풍 불 때 날개 안에 에, 작은 날개 문짝이 있어서 문짝이 저절로 열립니다. 바람이 문짝을 밀고 지나가기 때문에 자동으로 속도 조절이 되고 또 불이 날 염려가 없습니다. 화재가 발생되지 않도록 설계했습니다. 예, 소음이 없기 때문에 어디나 밭이나 뭐 어떤 산이나 바닷가나 어디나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 없이 누구나 설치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앵글을 갖다가 이렇게 조립하면 되기 때문에 큰 장비 없이도 누구나 설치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풍력발전기 만드는 김동규 목사입니다. 화재뚝 풍력발전기, 화재뚝 풍력발전 장치, 발명의 명칭은 화재뚝 풍력발전 장치입니다. 예. 다섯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소음이 없습니다. 둘째 효과는 화재 발생하지 않게 설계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세 번째 효과는 풍차 날개가 넓어서 발전량이 증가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네 번째 효과는 강풍이 불 때 날개 안에 문짝이 열리면서 안전하게 회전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형 장비 없이 누구나 설치할 수 있습니다. 상호는 에어체인지, 화재뚝, 상표가 화재뚝입니다. 화재뚝 풍력발전 장치. 예, 예, 누구나 이거를 설치할 수 있도록 이거를 앵글을 갖다가 이렇게 조립해서 했기 때문에 날개가 떨어져 나간다든가 또 이런 사고가 없이 했습니다. KRES 한국 신재생 에너지 온라인 스쿨 KRES.
KRES 한국 신재생에너지 기술교육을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온라인 및 오프라인 학원을 상징하는 KRES 온라인 및 실습을 기반으로 어, 신재생에너지 기술교육을 어, 플랫폼 운영, 전문 인력 양성 및 기술 전문 목적, 교육 신청형, 신재생에너지의 미래 KRES 한국 신재생 에너지 온라인 스쿨, 기술혁신형 누구나 배우는 풍력, 태양광 기술입니다. KRES 온라인 스쿨에서 시작하세요. 당신이 만드는 녹색 미래 케이알이에스와 함께 시작하세요. KRES 한국 신재생에너지 기술, 이제 온라인으로 배웁시다.